호텔, 에어비앤비 예약 취소하셨나요? 환불 불가라는 문구에 좌절하지 마세요. 호주에서는 약관이 전부는 아닙니다. 호주 소비자법 ACL이 당신을 보호합니다.
첫째, 어떤 경우에도 환불 불가 같은 절대 조항은 무효일 수 있습니다. 불공정 약관이거든요. 둘째, 48시간 이내 취소 시 전액 몰수처럼 과도한 수수료는 실제 손해보다 높으면 불법입니다.
셋째, 숙소 측만 예약 취소, 변경이 가능한 불공정한 약관. 넷째, 이 숙소는 있는 그대로 보증 없다는 문구도 소용없어요. 숙소는 적절한 품질을 보장해야 합니다. 다섯째, 엄격한 환불 정책이라 안내해도 ACL보다 우선할 수는 없습니다. 플랫폼의 정책보다 상위법인 ACL이 더 강하니까요.
결론적으로 숙소 잘못이면 전액 환불 및 손해배상, 단순 변심이라도 수수료가 과도하다면 불공정 약관을 근거로 다툴 수 있습니다.
이제 환불 불가에 속지 마세요. 당신의 권리를 꼭 찾으세요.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알아두시면 좋을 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